안녕하세요, 빵언니입니다. 오늘은요, 대만에서 먹은 얘기 할 거예요. <laughs> 일단 물 한 잔 마시고 시작할까요? 자, 여기는 어딜까요? 네, 저희 단수이 갔었는데요. 단수이에 가면 흔히들 생각나는 거 있으시죠? 네, 보이시죠? 대왕 카스테라죠. 저희가 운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카스테라 마지막 한 조각을 저희가 살 수 있었어요. 가격은 80 대만 달러. 폭신폭신한 카스테라 맛을 빨리 보려고 저희 길거리에서 막 이렇게 뜯어서 먹었어요. <laughs> 카스테라 먹으면서 길거리 걸어다니다가 본 키티빵이라고 해야 되나요? 너무 귀엽죠? 네, 저도 고양이 집사라서 저런 이쁜 고양이 얼굴을 먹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보는 걸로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단수이에서는 비가 계속 와서 길거리 음식을 사서 먹을 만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시먼딩으로 자리를 옮겨서 숙소 가까이에 와서 이렇게 먹고 싶었던, 맛보고 싶었던 대왕 오징어를 샀습니다. 이렇게 데리야끼 소스를 저희가 선택을 했고요. 역시 맥주가 빠질 수가 없겠죠. <laughs> 그래서 편의점 라면이랑 이런 것들을 사서 와서 들어와서 먹었어요. 저희는 매일 편의점에 다녔는데요. 이런 신박한 아이템을 발견했지 뭐예요. <laughs> 데운 음식을 이렇게 담아주는 건데요. 제가 이걸 너무 좋아하니까 친구들이 이걸 막 챙겨줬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랑 같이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고요. <laughs> 또 이걸 가지고 와가지고 호텔방에서 이렇게 막 장난치면서 우리끼리 막 신나게 놀았습니다. 또 대만 하면 이 밀크티가 유명하잖아요. 요즘에 대만에서는 이 로즈 밀크티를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로즈 밀크티를 먹어봤고요. 저 뒤에 보이는 저 과자 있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는 캐러멜 맛 과자인데요. 우리나라의 그 메이플 과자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딱 그 맛이었어요. 그리고 같은 브랜드에서 나오는 이거는 라떼예요. 3개 사가지고요. 친구들하고 하나씩 나눠 먹었어요. 2 플러스 1이었어요. 이거는 또 다른 브랜드에서 나온 라떼 종류인데요. 달달한 라떼를 당 떨어졌다고 징징거리다가 하나 사 먹은 거예요. 또 대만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버블티잖아요. 저 85도씨라는 저 브랜드가 굉장히 대중적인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제 친구들이 얼굴 나오는 걸 너무 싫어해서 얼굴 저렇게 가렸는데 오히려 저거 <laughs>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마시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계속 마시는 게 나오는데 이참에 계속 음료수 계속 얘기하면요. 이건 비행기에서 마신 우롱차입니다.
그리고 네, 나올 게 나왔네요. 맥주입니다. 네, 매일 맥주 마셨는데요. 솔직히 저는 대만 맥주가 저한테는 그냥 노멀했어요. 제가 에일 종류 맥주를 좋아해서 그런지 조금 그냥 평범한 느낌? 그런데요, 대만은 안주거리가 너무 훌륭하잖아요. 그래서 맥주 타임이 아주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이건 맥주 살 때 편의점에서 본 조그마한 미니어처 양주들인데요. 너무 귀여워서 찍어봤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길거리에서 사 먹은 구황작물인데요. 이거는 땅콩 삶은 거예요. 안에가 까맣더라고요. 그리고 얘는요, 저희도 처음 보는 그런 거였는데요. 약간 식감이 생각보다 조금 아삭하면서 조금 달달한 맛이 나는, 살짝 마같기도 한 그런 맛이 나는 거였고요. 얘는 보시다시피 고구마죠. <laughs> 아주 샛노랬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삶아가지고 자그마한 우리 아는 바구니 같은 거 있잖아요. 소쿠리. 거기다가 담아가지고 대만 달러 150에 팔더라고요. 저희가 이렇게 3개가 담겨져 있는 바구니 선택해서 사와서 먹어봤습니다. 이번에는 훠거인데요. 같이 갔던 친구가 훠거집에 가고 싶어 해서 마라훠거에 갔었습니다. 많이들 여기 가시죠? 네, 저희도 마라훠거에서 열심히 열심히 정말 온 힘을 다해 먹었는데요. <laughs> 힘들더군요. 국물은 두 가지로 먹었고, 저는 특히 이렇게 소스를 계속해서 만들어 먹는 게 재밌어서 두 가지 소스로 시작해서 몇 가지 소스를 먹어봤어요. 사진에 보이는 왼쪽은요, 계란하고 좀 짭짤한 참깨 소스를 섞은 거고요. 오른쪽은 칠리 마요하고 무 간 거를 섞은 소스예요. 제가 좀 약간 저런 부드러운 맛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건 사리면이었는데요. 한국에는 없는 거라 찍어봤어요. 그냥 면발은 그저 그랬습니다. <laughs> 그리고 폭포에서 정말 맛있는 소세지를 먹었는데요. 가격은 하나에 50 대만 달러니까 한 2,000원 정도? 생마늘이랑 까서 먹으라 그랬는데 저는 그냥 소세지만 먹었고요. 정말 맛있었어요. 스팟에서는 닭날개 구이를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폭포에서 소시지를 먹고 와가지고 셋이서 두 개를 먹었는데요. 닭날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밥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양념한 밥을 이렇게 닭 날개 살로 싸서 구운 건데요. 제 친구는 이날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제가 이날의 베스트로 꼽은 음식입니다. 진과스의 광부 도시락인데요. 돼지 갈비살인가요? 이거를 아주 맛있게 잘 구웠더라고요. 그리고 밥에 저런 간단한 야채, 숙주, 이런 반찬이 있고요. 국이랑 콜라를 같이 한 세트로 해서 주는데요. 고기가 적당히 간도 잘 돼 있고요. 아주 잘 구웠어요. 그래서 식감이 엄청 좋더라고요. 여기가 송혜교 씨 나온 태평륜 촬영지이기도 하고 해서 아마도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았으면 저는 처음부터 이걸 먹을 생각을 안 하고 주변 구경을 막 했을지도 모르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이게 불행인지 <laughs> 다행인지 이 도시락을 먹게 된 거죠. 근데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 보니까 이연복 선생님도 <laughs> 다녀가셨더라고요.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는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계속 일일 투어하면서 계속 먹고 오는 바람에 역시 셋이서 두 개를 먹었습니다. 가격은 한 세트당 180 대만 달러였어요. 계속 먹으니까 목마르시죠? 일단 <laughs> 물 한잔 하시고, 이번에 간 곳은 시먼딩 시내에서 그냥 걸어가다가 발견한 도시락집인데요. 여기 정말 맛있었어요. 여러분 Taipei 가시면요, 좀 사람이 많아 보이는 도시락집에 꼭 한번 들어가서 드셔보세요. 뷔페식인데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저희가 정말 너무 감탄했던 곳이거든요. 보시는 게 제가 골라온 도시락인데요. 115 대만 달러였고요. 왼쪽 위에 보이는 저 포두부라고 하나요? 두부 만들 때 위에 생기는 이렇게 조금 딱딱해지는 거 있잖아요. 두부 피. 그걸로 만든 음식인데 되게 맛있었고, 보이는 소시지는 <laughs> 폭포에서 먹은 소시지가 맛있어가지고 가져와 봤는데요. 거기서 먹었던 것보다 1.5배쯤 더 맛있었어요. 여러분 펑리수 없다고 섭섭해 하실까봐 <laughs> 그냥 디스플레이 해놓은 사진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건 공항에서 잔돈 쓰려고 먹은 커피하고 빵인데요. 대만에서 먹은 모든 음식 중 가장 맛이 없는 <laughs> 거였습니다. 대만 먹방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